안녕하세요. 과학이 쉽고 즐거워지는 시간, 과학은 껌이다의 안현정입니다. 자, 우리 오늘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일정 성분비 법칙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산화구리의 생성 반응, 산화 마그네슘의 생성 반응, 그리고 물 합성 반응까지 만나봤죠. 자, 그리고 다양한 모형들도 살펴보셨을 건데요. 우리가 다루지 않았던 물질들도 있을 거야. 예를 들면요, 이산화질소라든지 암모니아라든지 과산화수소 같은 경우 안 만나보셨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시간은요, 일정 성분비 법칙을 지난 시간 만났던 모형을 복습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모형에도 적용을 시켜보도록 할 거예요. 자, 물론요, 다 기억이 나시겠지만요. 그래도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하는 차원에서 선생님이랑 간단한 유형 하나만 보고 가도록 할게. 자, 이 내용 같은 경우는 비상 교과서에는 직접적으로 실려 있고요. 다른 교과서도 비슷한 형태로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은 정말 쉬워. 여러분들 무시해서가 아니라 복습하는 의미로 한번 봐주시면 돼요. 어, 선생님이 솔직히 얘기를 하면 요거를 다 찍었어요. 그런데 엔지가 나서 다시 찍고 있는 거거든요. 왜냐면 내가 찍으면서도 조금 너무 황당한 거야. 왜냐면 너무 쉬운 것 같아서. 하지만 우리 피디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복습이 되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복습 의미에서 <laughs> 잘 들어주시면 돼. 자, 그럼 지금 이것이 무엇을 나타낸 거냐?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건요, 화학 반응이라고 했어. 화학 반응에서는 규칙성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우리는 질량에 관한 규칙성, 질량 보존 법칙과 지금 공부하고 있는 일정 성분비 법칙을 만나보고 있는 거지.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써 있는 건요, 물리 변화가 아닙니다. 화학 변화가 일어나는 과정을 나타낸 화학 반응을 나타낸 거예요. 자, 지금 여기 보니까 A라는 물질이 있고요, B라는 물질이 있어요. 그런데 이들이 화합해서 하나가 된 순물질, 화합물을 만든 거예요. 자, 분명히 화합물 에이비 속에는요, A라는 원자도 포함되어 있을 거고요. 그리고 B라는 원자 또는 B라는 성분도 포함이 되어 있겠지만 성질 자체는 전혀 다를 거야. 바꿔 말해서요, 에이비의 성질과 화합물이 된 에이비의 성질은 전혀 다릅니다. 화학 반응입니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자, 그런데 너무도 간단하게 나타나 있죠. 자, 우리가 지난 시간 만났던 산화구리라든가 산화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구리와 산소가 일 대 일의 개수비야. 마그네슘과 산소가 일 대 일의 개수비지. 얘 역시도 일 대 일의 개수비로 화합물을 만들었다. 그런데 간단하게 나타낸 모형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자, 그래서 선생님이요, 실험을 세 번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 반응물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이들이 반응해서 새로운 물질, 화합물을 생성할 거다. 이러한 화합물을 만들도록 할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교안에는요, 여기 안 나와 있을 건데 선생님은 헷갈릴까 봐 여러분들에게 반응물과 생성물을 똑같이 붙여놓은 모습이에요.
왜 이렇게 똑같이 붙여놓은 걸까? 당연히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요. 반응 전후 원자의 종류와 원자의 개수는 그대로가 될 거야. 단지 물질의 종류가 바뀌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지금부터요, 반응물들을 이용해서 생성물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A 한 개랑 B 한 개가 반응을 한다라고 했어. 자, A 한 개와 B 한 개가 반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에이비라는 화합물을 만들었어요. 어, 그리고 나니까 A 한 개가 남아버리네. 얘는 더 이상 화합물이 못 돼요. 왜냐면 B가 부족하기 때문이지. 자, 따라서 A 같은 경우는 반응에 참여하지 못하고요. 그냥 그대로 남게 됩니다. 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실험 보도록 할게요. 자, 역시 마찬가지로 A 한 개와 B 한 개가 결합을 한다. 일 대 일의 개수비로 화합물을 만들었잖아. 그럼 A 한 개랑요, B 한 개랑 결합을 해요. A 한 개랑 B 한 개랑 결합을 했습니다. 짜자잔. 남는 물질이 전혀 없다라는 거야. 왜냐면 일 대 일의 개수비로 화합물을 만드니까요. 자, 마지막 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A가 두 개, B가 세 개입니다. 어, 딱 예상되시죠? 자, 분명히 A 한 개랑 B 한 개랑 결합을 할 거예요. 자, A 한 개랑 B 한 개랑 결합을 해서 화합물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나니까 B 한 개가 남아버렸습니다. 얘는 반응을 하지 못한다라는 거야. 자, 그랬더니 두 번째 실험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남는 물질이 생겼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반응물에서 항상 화합물을 만들어줄 때는요, 특정한 개수비로 결합을 해. 만약에 얘가 여기다가 더욱 붙어버렸다. 그럼 전혀 다른 물질이 만들어지는 거야. 따라서 우리가 같은 종류의 화합물입니다 라고 하면요, 원자의 개수비가 같아요. 그리고 이 원자들마다 각각의 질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정한 질량비가 성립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원자 개수비와 원소 질량비를 통해서 일정 성분비 법칙을 마지막으로 제대로 복습을 할 거예요. 자, 먼저 프루스트가 주장했던 일정 성분비 법칙이라는 건 뭐야? 항상 화합물에서만 성립을 했죠. 자, 화합물을 구성하는 성분 원소 사이에서는 항상 일정한 질량비가 성립합니다. 그럼 이러한 일정한 질량비는 왜 성립을 하는 거야? 자, 이건 바로요, 화합물이 만들어질 때 원자들이요, 일정한 개수비로 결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원자의 개수비를 통해서 구성원소의 질량비가 일정하다는 걸 확인을 해준 거예요. 자, 지금 화합물 에이비 같은 경우는요, 원자의 개수비가 A 한 개당 B 한 개가 결합된 꼴이죠. 자, 일 대 일의 개수비이기 때문에 일정한 질량비, A는 오 그램이고요, B는 일 그램이래요. 그런데 각각 한 개씩이니까 오 그램 대 일 그램입니다. 오 대 일로 일정합니다. 라는 걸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야. 자, 오늘은 이러한 내용을요, 계속해서 모형에다가 반복해 보도록 할 거예요.